안녕하십니까, 군썰 이주석입니다. 먼저 지난번 방송에서 이 유튜브 영상의 제작과 관련해서 제가 넋두리를 좀 했더니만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아울러 군썰 이주석을 계속 하라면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걱정을 해주시고 격려 응원을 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난번 방송에서 이제 이걸 접겠다 이런 말씀은 안 드린 것 같은데, 특히나 여러분들의 제보가 끊이지 않는 한 계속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적지 않은 분들께서 무겁게 받아들이신 것 같습니다. 원래 탈영을 하거나 이렇게 한방 까고 까기만 하면 안 되나? 예, 그리고 이렇게 까고 이렇게 한방 던지는, 그리고 또 긁는 애들은 미리 말을 안 해요. 그냥 조용히 있다가 사고 치잖아요. 저 사람 미리 불평불만을 떠드는 애들은 결코 사고 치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거듭 걱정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한 편 올리고 나면 어떤 한 분이 댓글을 기본적으로 7, 8개씩 다는 분이 계십니다. 누군지 아시죠? 닉네임을 영어로 쓰셨는데 발음하면 장재구. 제가 이분 기수도 잘 알고 지금 미국에 사시는데 통화도 가끔 합니다. 근데 댓글 내용을 보면 특별한 얘기는 없어요. 그냥 뭐 할렐루야, 뭐 산적, 도둑놈 빠따, 7연대 주계병, 또 <laughs> 주석님 잘생기셨어요. 그리고 가끔 평안도 사투리도 쓰시죠. 부모님이 월남하신 분이래요. 아무튼 그런 내용들인데, 이 선배님 때문에 내가 방송을 그만둘 수가 없더라고요. 처음엔 좀 나사가 풀린 분이 아닐까, 아니면 현역 시절에 이렇게 머리를 집중적으로 많이 맞은 분이 아닐까. 그 주계병들은 밥푸는 삽으로 그렇게들 많이들 맞잖아요. 흥부는 형수한테 밥풀 묻은 주걱으로 다 이렇게 귀짜대기를 맞지만 해병대 주계병은 삽이나 국자로 머리를 맞는다. 아유, 흥부보다도 더 불쌍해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영향인가 했는데, 직접 통화를 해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말투도 목사님 같아요. 무척 배운 분 같은 게 전혀 해병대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누가 보면 공군 출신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즉 결코 이상한 분이 아니니까 그분 댓글을 보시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그분 댓글을 차단하라는 그런 민원이 몇 번 들어왔어요. 근데 요즘은 오히려 제가 그분 댓글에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분들이 몇 분 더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방송보다는 그분 댓글이 더 골 때린다는 거죠. 공감대가 형성됐다는 것은 그분들 역시나 주계병 출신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국자로 호박이 깨져 봤다는 뜻이죠.
아, 이게 선배님들 머리를 호박이라고 얘기를 하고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대한민국 해병대의 얼굴 의장대입니다. 제목이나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육해공군 해병대 전군에서 유일하게 M1 소총을 사용하는 의장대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니 뭐 해병대 의장대가 M1 소총을 쓰는 게 그렇게 대단한 거야? 아, 그거 연발 사격도 안 되고 요즘은 탄창 하나에 20, 30발씩 넣고서 그냥 드르륵 긁으면 끝나는데, 아, 8발짜리 클립 끼고 단발로 쏘다가 팅 뭐 이렇게 튕겨져 나가면 다시 깨야 되고, 6.25 때 클립 튕겨나가는 소리 들리면 북괴군이 맞은편에 있다가 아, 저 쫑만나 새끼들 클립 바꿔 끼려면 시간 좀 걸리지 않겠어? 이러면서 그냥 달려와가지고 따발총으로 긁었다는 그거? 아, 쪽팔리게 2020년대 2차 대전 때 총을 가지고 있으면 왜? 아예 임진왜란 때 활을 들고 하지 그래? 이렇게 생각하신다고요? 아유, 해병대가 바보도 아니고 전쟁 나면 M1 들고 나가겠어요? 해병대도 K2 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의장대, 즉 행사용이다 이 말씀입니다. 해병대 의장대가 M1 소총을 사용하는 이유, 저는 전통을 가장 중시하는 해병대이기 때문에 과거 해병대 창설 당시 선배들이 사용했던 M1을 쓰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 할아버지가 훌륭하면 자식들은 그분이 돌아가셔도 그분을 닮기 위해 노력합니다. 해병대는 훌륭하신 선배들이 있었기에 후배들은 6.25 때 선배님들이 사용하신 M1 소총을 해병대의 얼굴인 의장대만큼은 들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해병대의 전통 계승, 이런 차원에서 70여 년이 지난 지금도 M1 소총을 고수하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럼 해병대 의장대의 병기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병기? 아, 육군 총기라고 하죠. 해병대는 병기라고 합니다. 아무튼 의장대의 최초 병기는 M1이었다. 그러다가 70년대 어느 시점, 그러니까 월남전 이후 우리나라도 대우정밀에서 M16을 양산하기 시작한 어느 시점, 대략 70년대 중반쯤, 그때부터 M1에서 M16으로 바뀌었다. 따라서 제가 근무하던 80년대에는 의장대 병기가 M16이었다. 그러던 중 90년대 중반에 다시 M1으로 되돌아갔다.
그럼 7, 80년대 한 20년 정도 M16을 썼던 걸 제외하면 해병대 의장대는 50년 넘게 M1 소총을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M16에서 M1으로 바뀌게 된 이유는 제22대 해병대 사령관을 역임하신 전도봉 장군님의 자서전 그러나 해병대는 영원하다 라는 책자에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사령관에 취임해서 보니 의장대 기본 화기가 M16 소총을 개량한 K2 소총으로 바뀌어 있었다. 나는 의장대에 K2 소총 대신 M1 소총을 휴대하도록 명령했다. 여기서 잠깐, 당시 의장대가 K2 소총을 썼다는 것은 전도봉 사령관님의 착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당시 근무했던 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K2가 아닌 M16이 확실하다고 합니다. 그럼 자서전의 내용을 계속하겠습니다. 또 한 번 난리가 났다. M1 소총은 의장대원들이 착검하고 기본 동작을 하기에 너무 무겁고 위험할 뿐 아니라 구하기도 어렵다고 했다. 나는 부산의 육군 병기창 창고를 뒤지도록 명령했고 기름투성이인 오래된 M1 소총과 대검을 찾아냈다. 의장대원들을 모아놓고 선배들의 역사를 설명한 후 스스로 선택하도록 했다. 고맙게도 의장대원들은 무겁고 힘들고 위험한데도 하나같이 M1 소총을 선택해 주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해병대 의장대는 어느 군도 감히 휴대하지 못하는 M1 소총을 고집스럽게 사용하고 있다. 이상입니다. 사령관님의 설명을 듣고 스스로 선배들의 M1 소총을 선택해준 의장대원들의 모습을 그려보면 솔직히 숙연해집니다. 감동적입니다. 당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M1 소총을 선택해 주신 의장대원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전도봉 장군께서 사령관을 하신 시기가 96년 6월부터 98년 4월, 그럼 해병대 의장대가 다시 M1 소총을 쓰기 시작한 시기는 아마도 96년 가을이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당시 M16에서 M1으로 바뀌면서 의장대원들은 총을 깎고 칼로 깎았다는 뜻입니다. 이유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포로 문질러서 나무 개머리판에 원래 색이 드러나면 옻칠을 했다고 합니다. 60년대에도 니스칠을 했다는데 90년대에 옻칠을 했다는 걸 보면 의장대가 얼마나 전통을 중시했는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96년에 옻칠 하다가 옷이 올라서 고생한 대원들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60년대 해병대 의장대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구상에 M16이 없던 시절이었으니까 당연히 M1 소총을 가지고 있었겠죠. 60년대 초반 해병대 의장대원들이 근무하는 해병대 부대는 일단 해병대 사령부, 그리고 포항 1사단, 김포 제1임시여단 이렇게 딱 세 군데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병대 말고도 유엔군사령부 의장대, 통상 미 8군 의장대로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방부 의장대, 해군본부 의장대 등의 해병대 의장대원들이 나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의장대원은 신병훈련소에서 무조건 키 순서대로 10명을 뽑았는데 이분들이 후암동의 해병대 사령부 의장대, 인사명령에는 해병대 사령부 직할 경비중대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나머지 사단이나 여단 의장대원의 경우에는 훈련소에서 선발한 게 아니라 여단이나 사단에 온 신병들 중에서 가장 키가 큰 대원들로 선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60년대 초반 당시 요즘과 같은 신장 180이 넘는 신병들은 구경하기 힘든 시절, 180이 넘는 신병들은 전부 해병대 사령부로 가고, 따라서 사단이나 여단에 배치된 신병들 중에서 선발하는 의장대는 신장이 180을 넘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당시 해병대 사령부 의장대는 정식 명칭이 사령부 경비중대, 여기에는 3개 소대가 있었는데 시범소대, 행사소대, 경비소대, 각 소대는 40명 정도. 그러니까 의장대 또는 의장중대, 경비중대 등으로 불렸던 해병대 사령부 의장대는 총 120명 이상의 병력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시범소대는 당연히 시범을 전담하는 대원들, 총을 돌리는 동작이라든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의장대의 모습, 이건 시범소대가 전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사소대, 주로 분열 및 사열을 전담하는 대원들, 그러니까 총을 돌릴 필요는 없었겠죠. 대신 자세 하나만큼은 끝내주는 대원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총을 돌리는 시범소대는 자세가 안 나와도 된다? 그건 절대 아니죠. 시범소대 역시나 자세는 중요합니다. 거기다가 총을 돌리는 동작까지, 그러면 시범소대가 가장 고생을 많이 했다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비소대, 여긴 말 그대로 경비만 하는 소대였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야말로 신장 자세 뭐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경비소대 대원들 역시 원래는 시범소대나 행사소대 요원으로 온 대원들인데 아무리 훈련을 해도 자꾸 총을 떨어뜨리거나 왠지 얼빵한 게 자세가 안 나는 대원들, 이런 사람들을 경비소대로 보냈다고 합니다. 원래 어깨가 이렇게 좌우가 맞지 않거나 허리가 삐딱하면 사람 하나 간신히 들어가는 종이 박스로 된 공간에 나무로 틀을 만들어서 거기다 세워뒀는데, 대부분 이렇게 뭐 열흘 한 달 이렇게 하고 나면 자세가 교정된 반면 아무리 해도 삐딱한 자세가 바뀌지 않는 사람들, 결국 이 대원들은 시범이나 행사를 뛸 수 없고 경비소대로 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키는 무척 컸다는 뜻이죠. 단 좀 처지는 사람들이 아니었던가 생각합니다. 처지는 사람? 이건 제가 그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고요. 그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처지는 사람. 네. 자, 그럼 이번에는 60년대 초반 당시 해병대 의장대원들은 M1 소총을 어떻게 커스터마이징 했냐? 커스터마이징? 너무 어려운 말인가? 오랜만에 영어를 좀 썼더니만 벌써부터 귀가 간질간질합니다. 괜히 유식한 척 하려다가 에이씨, 그냥 해병대식으로 하겠습니다. 네, 쉽게 지급된 총을 자기 손에 맞게끔 야매로 변형시킨다. 이런 뜻입니다. 왜? 총을 돌리려면 이 총이 미국 사람들 손에 맞게끔 만들어진 거라서 걔들 손이 도둑놈 손 같잖아요. 도둑놈은 발이 크든가. 어쨌든 엄청 크잖아요. 손도 크고 발도 크고 거기도 크고 아니 길고. 봤냐고요? 봤어요. 팀스피리트 RLT 뛸 때 그놈들 앉아서 싸는 걸 봤거든요. 걔들도 쪼그려서 잘 싸더라고요. 뭐 걔들 교보면은 적지에서 똥을 쌀 때는 땅을 좁게 판 다음 거기에 철퍼덕 그냥 앉는다. 그렇게 엉덩이를 지면에 밀착시킨 다음 싼다. 그러면 냄새가 밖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적에게 내 위치를 노출시키지 않는다. 따라서 다 싸고 나면 양손에 흙을 한 주먹씩 들고 있다가 엉덩이를 들면서 동시동작으로 흙을 덮는다. 뭐 이렇게 돼 있다는데 그냥 싸더라고요. 이렇게 들고. 그러니까 보이죠. 내가 앞에서 빤히 보는데도 걔들은 창피하지 않은가 봐요. 그러고 보면 그 자식들도 통제관이 보는 데서만 전술적인 행동을 하지 통제관이 안 보면 다 요령껏 하더라고요. 비전술적인 행동을 하다가 통제관한테 걸리면 오키나와로 돌아가서 각개전투 재교육. 그러면 그땐 수당 없이 기본급만.
돈이 줄어드는데 FM대로 안 하겠어요? 포항 독성리부터는 적진이다. 그러니까 적진에서 물도 반드시 소독약으로 정화시켜 먹어야 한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항구에다가 쌀 넣고 라면 끓여서 꿀꿀이죽 끓이면 더 달라고 하던데 뭐 배고프면 똑같더라고요. 걔들도 어쩌저게 술을 마셨는지 신라면, 안성탕면 이런 매콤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우리가 북괴군인지 대한민국 해병대인지 지들이 어떻게 알아? 응? 어차피 서로 산속을 헤매다가 만난 건데 거기서 서로 신분증을 까? 응? 그러고 보면 우리 해병대가 미 해병대보다 약하다는 거 다 미군 애들이 지어낸 말 같아요. 근데 뭔 얘기야, 다 미 해병대 얘기가 나오나. 아이, 똥, 거시기 길다. 도둑놈 말. 그렇죠? 그래도 이번에는 금방 제대로 돌아왔습니다. 잠깐 삐딱하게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우리 의장대원들 키가 크다고 해도 총을 돌리는 부분 거길 움켜쥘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거기를 칼로 깎았다 이 뜻입니다. 그러고 보면 그동안 한 20년 동안 M16만 쓰다가 96년에 다시 M1으로 바뀔 때 역시나 M1을 칼로 깎았다는 걸 보면 그때는 우리도 제법 이게 등치 뭐 그럼 당연히 손도 커졌을 텐데 아무래도 M1은 미군들이 돌리기에도 굵었을 것 같아요. 그 총이 원래 의장대가 돌리라고 만든 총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쏘라고 만든 총이잖아요. 당시 유엔군 사령부, 즉 미 8군 의장대에서 유엔군 대한민국 육해공군 의장대와 같이 근무했다는 해병대 의장대원의 말씀에 따르면 미군 의장중대 요원들 역시나 M1 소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63년 가을에 M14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M14. 예. 월남전에 참전하신 분들은 미군들이 썼던 이 M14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미군은 총기 커스터마이징. 아이씨, 또 영어 안 쓰기로. 미군 얘기하다 보니까 나도 그 미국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자꾸 영어가 나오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꼴 같다네 이 자식. 어쨌든 <laughs> 미군은 총기 변형을 절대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그게 의장대원들의 실제 편제화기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쟁 나면 그거 들고 나가는 거죠. 하지만 해병대 의장대는 당시 M1 소총이 두 자루, 하나는 행사용, 또 하나는 연습용, 총을 세 자루씩 주었다는 얘기가 없는 걸 보면 전쟁 나면 의장대원들은 연습용 총을 휴대했겠죠. 행사용 총은 변형이 돼서 실제 사격이 불가능한 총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퀴즈. M1 소총을 쉽게 돌리기 위해서 칼로 깎았다고 했죠. 그럼 그 부분은 어디일까요? 개머리판? 총목?
정답은 윗덮개 쪽입니다. 저는 M16 세대이기 때문에 M1 소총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따라서 M16에서 쓰는 것처럼 윗덮개라는 용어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엎드려 쏴, 이 사격 자세, 그때 왼손으로 파지하는 부분, 거길 깎았다고 합니다. 총을 돌릴 때 거길 잡고 돌린대요. 근데 제가 그래도 제 또래에선 M1 소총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서울로 전학 오기 전에 그 학교는 고등학교랑 같이 있는 중학교에 있는데, 제가 좀 등치가 딱 먹어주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생 형들하고 이제 M1 분해 결합하고, 그럼 뭐 가끔 이렇게 뭐 데려가서 담배도 주고 그래요. 또 5원짜리 그렇게 그 끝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격발하는 거 있잖아요. 그 떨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 같이 많이 해봤어요. 기본은 안다 이겁니다. 그나저나 끝까지 거길 좀 깎아낸다고 총의 기능에 무슨 큰 문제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총기 변형의 가장 핵심은 복좌 용수철을 1인치 잘라준다는 겁니다. 그럼 정상적인 M1 소총에 비해서 행사용 소총은 복좌 용수철이 1인치 짧다는 뜻인데, 그 복좌 용수철이 뭔지 아시죠? 그 빼면은 문제 긴 거, 엄청 긴 거 나와요. 이렇게 뱀 같은 거. 예, 뭐, 아유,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게 잘못 하고 그러면 뭐 이렇게 클립 넣고 할 때도 뭐 손 찝히고, 그게 의외로 좀 사고가 좀 나요. 예, 팍 이렇게 튀고 그래요. 아무튼 이렇게 하면 총으로 바닥을 내려칠 때 착착, 철커덕 철커덕인가? 그 소리가 나면서 효과음이 아주 좋았기 때문이라고 그래요. 먹어줬다는 거죠. 단 너무 세게 내려치면 M1 소총이 바로 3등분 되고, 그러니까 총이 완전히 자동 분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그 모습을 그려볼 수가 없는데, 아마도 개머리판, 윗덮개, 방아틀 뭉치, 뭐 총열, 뭐 이런 게 전부 총 병사 떠나 뭐 이렇게 됐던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M1 소총 각 구성품의 용어와 관련해서 제가 잘못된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너그럽게 넘어가시죠. 아무튼 실제로 이렇게 M1 소총 각 구성품이 총 병사 떠나 하는 경우가 가끔 있었기 때문에 의장대원들이 시범을 보일 때면 항시 행사에 참가하지 않는 대원 한 명이 총을 한정 여벌로 들고 있다가 바로 달려가서 총을 바꿔주는 시스템.
아, 또 영어 나오나? 아, 이 정도는 괜찮죠. 이젠 거의 우리말 됐어요. 예, 아무튼 한 명이 짱 박혀 있다가 잽싸게 달려가서 그걸 바꿔주는 방식이었는데, 요즘의 행사에서도 그렇게 총 하나 들고 짱 박혀 있는 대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고 하십니다. 선수들은 다 안다고 하시네요. 그럼 해병대 의장대 행사용 M1 소총의 변형은, 첫째, 깎는다. 둘째, 빼빠로 밀고 니스나 오칠을 한다. 셋째, 복좌 용수철을 잘라낸다. 그리고 마지막, 나무로 된 부분을 제외한 총열이나 방아틀 뭉치, 대검 포함, 이런 쇠로 된 부분은 전부 하얗게 메끼칠을 했다고 합니다. 메끼? 일본말 같은데. 아까 뭐 야매로 뭘 하고 메끼칠 거기다가 빼빠. 오해하지 마세요. 이건 다 그 당시 말을 그렇게 했대요. 아, 우리가 80년대 호박이 깨졌다 그러면 요즘 젊은 여자애들은 아, 80년대 해병대는 부대에서 호박 농사를 지었나? 또 강냉이 총 병사 떠나 그러면 우리야 누가 맞아서 이빨이 다 날아갔다 이렇게 알잖아요. 하지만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강냉이는 뭐고 또 병사는 뭐야? 어떤 병사의 별명이 강냉이였나? 이럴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옛날 사극 한번 보세요. 임진왜란 같은 거. 거기서 장군 어서 궁병이 기병을 따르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하지. 사단장님 전차대대가 이연대를 직접 지원하게 이래요? 이러면 리얼리티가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야매, 맥기칠, 빼빠, 아, 이런 단어를 쓰는 거예요. 아이씨, 이렇게 똥나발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에? 욕하지 마세요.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세요. 아, 그럼 선생님은 신이 나겠어요? 아, 좀 재밌는 척 해주세요. 리액션도 좀 넣어주시고, 아, 와, 군썰 이주석 이 자식이, 아, 진짜 리얼한데, 아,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에이, 아시죠? 이렇게 또 샜나? 자, 그럼 이번에는 최근 해병대 의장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금년 6월 도솔산 전적지 기념 행사 때 강원도 양구에 가서 제가 직접 찍은 동영상입니다. 인터넷에는 괜찮은 영상들이 제법 있어요. 근데 유튜브에서는 남의 영상을 함부로 썼다가는 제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 제 걸로, 저작권자가 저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본 영상에서는 사회자가 설명하기를 대한민국 국군 중에서 유일하게 6kg짜리 M1 소총을 사용하는 해병대 의장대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아, 이건 좀 과장된 표현 같습니다. 뻥, 뭐 불화가 있는 걸로 봐서 그 여자 해병대 여군인가?
아무튼 인터넷은 4.3kg으로 나오는데 수십 년 전 암기사항을 정확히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1분이 안 되도록 이 영상을 제가 편집했으니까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시는 내용은 총기를 뺐다간 도토리의 안김과 의의를 표현한 도토리 내용으로 의정대원의 전통과 생생을 표현하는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떠십니까? 나가자 해병대가에 맞춰서 절도 있는 동작의 해병대 의장대, 방금 보셨던 것처럼 2022년 지금도 해병대 의장대는 M1 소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60년대 육해공군 의장대와 같이 근무하셨던 분의 말씀, 해병대 의장대가 대한민국 최고다. 육군, 해군, 공군 의장대는 결코 해병대 의장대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그들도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선수끼리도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해병대 의장대원으로서 해병대가 아닌 다른 부대에 가야만 했던 대원들이 몇 명씩 있었으니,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유엔군 의장대, 해군본부 의장대 이런 데 말고 흑석동 국립묘지에 가야만 했던 의장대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거기로 가야만 했던 이유는 해병대에서 의장대원을 할 수 없는 몸 상태, 즉 너무 많이 맞아서 거의 불구가 된 몸. 국립묘지에서는 총을 돌리거나 분열, 사열 등을 할 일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해병대 의장대의 멋진 동작은 이렇게 선배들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들이야 그들이 많이 맞았을 것이다. 군기가 무척 셌을 것이다. 이렇게 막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었는데 당시 그 말씀을 듣고 나니 숙연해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의장대에서 너 국립묘지 갈래? 이게 가장 무서운 욕이었다는 말씀.
지금의 기준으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겠습니다만 당시에는 의장대가 아니더라도 매일 밤 맞고 구르는 생활, 그 고생을 견뎌내고 해병대의 명예를 지켜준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해병대 의장대 선배님들께는 더욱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